반갑습니다. 꿈분석 심리상담사 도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 해몽의 기본은 뭐니 해도 곱의 법칙을 알아야 된다.
예.
꿈 사례 34탄으로 여러분에게 그 사례와 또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주식에 관한 꿈인데요. 어떤 주식에 이제 그 근무하는, 실제로 근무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자기가 그 주식을 근무한다고 말을 숨기고 이렇게 평범한 사람같이 저희 사무실에 찾아와서는 그 자기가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 아버지의 상속을 미리 받아가지고 한 3억 정도를 이렇게 어떤 주식에 투자를 했답니다.
예.
투자를 했는데 정보를 잘못 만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폭락을 했대요.
예.
폭락을 해서 이제 이렇게 주식을 그날은 이제 팔라고 한 시기입니다. 이거 시기가 박근혜 대통령이 선거를 하고 선거를 하는 날 아침에 있잖아요.
네네.
이제 그 선거하기 하루 전날인가 뭐 이렇게 우리가 선거한 날은 우리가 그 주식 같은 거 매장 안 하잖아요.
예, 예.
뭐 하루인가 이틀 전인가 이 꿈인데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한 3억 정도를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완전히 바닥권까지 추락을 해가지고 이것을 이제 팔아야 되겠다.
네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는데 그날 아침에 이상한 꿈을 꾼 겁니다.
네.
어떤 꿈을 꿨느냐고 물어보니까 어떤 그 낯선 남자로부터 있죠.
네네.
왼손 3천만 원 되는 금시계 하나를 받았답니다.
예, 예.
3천만 원 금시계를 받고, 그래서 이것을 그러니까 금시계를 3천만 원짜리 받으니까 기분은 좋잖아요.
그렇죠.
기분은 좋은데 이 사람은 또 뭐 한 3억 정도 투자를 해가지고 재산을 탕진하듯이 했기 때문에 3천만 원이 그렇게 눈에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뭐 매덕이 읽은 사람이 물론 읽지 않았을 때는 큰 돈이고 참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꿈에서 뭐 기분 나쁜 건 아니더랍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보고 팔라고 하는 마당에 또 3천만 원 왼손에 금시계를 받았기 때문에 이 공으로 받은 거잖아요.
네네.
또 이걸 팔아야 될지 안 팔아야 될지 몰라서 저에게 이렇게 문의를 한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이것을 팔아서는 안 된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곱의 법칙을 가르쳐 줘 가지고 했는데 그 사람은 결국은 그 곱의 법칙을 활용하지 못하고 돈을 못 벌었고 옆에 있는 내 제자는 벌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사연을 하나하나 질문을 통해서 한번 파헤쳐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쌤 있잖아요.
예.
지금 이제 이렇게 이분의 꿈 가지고 이렇게 쌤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래, 이제 부모한테 상속을 3억을 받아서 주식에다 투자를 했는데, 지금 현재 3천만 원밖에, 3천만 원짜리 금통시계를 받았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 금통시계의 의미는 어떻게 풀이해야 하나요?
이제 금시계잖아요.
예, 예.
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뭐 사실 재물적으로 좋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시계라는 것은 우리는 시간을 알려주는 게 시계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떤 그 주식을 팔 시기를 이야기해 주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당신이 이 시계를 준다는 자체는 이것이 그 당신이 돈을 벌 수 있는 시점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예.
사실은 그래서 여기 3천만 원을 시계가 있다는 자체는 굉장히 중요한 암시가 돼요.
네.
그래서 내가 물어봤습니다. 지금 그 금시계, 그러니까 3천만 원 정도의 그 주식을 갖고 있는 아이템이 있느냐 하니까 그때 당시 미래산업이라는 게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미래산업이 3천만 원, 그러니까 다 까먹고 3천만 원 정도밖에 없대요.
예, 예.
그래가지고 내가 하는 소리가, 그러면 그 미래산업이 3천만 원이고 금시계가 똑같잖아요.
예, 예.
그래서 미래산업이 얼마냐고 이렇게 물어봤죠.
예, 예.
물어보니까 250원이랍니다.
음.
그럼 금시계를 하나 꿈속에 있는 금시계를 공짜로 가져와야 되잖아요.
예, 예.
가져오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오, 그거를 좀 더 사야 되나요?
그 아까 3천만 원의 주식을 갖고 있다 했죠.
예, 예.
그리고 지금 또 그 금시계가 3천만 원이라 했잖아요.
예, 예.
그럼 지금 미래산업이 한 주가 250원이라 했잖아요.
예, 예.
그럼 500원이 되면은 금시계를 가져오는 거 한 가지 아니겠어요?
아, 그러면 가격이 오른다는 걸 그걸 예시를 준 거네요.
이제 오른다는 그 예시도 있지만 그 시기를 이야기해 주는 건데요. 그럼 500원이 되면 금시계가 하나를 꿈속의 금시계를 실제 받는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
그럼 그 금시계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고 주가가 미래산업이 250원이잖아요, 현재.
예. 예, 예.
500원이 되면 금시계 한 개 얻는 거 한 가지잖아요. 3천만 원짜리.
아,
꿈속의 금시계를 실제 돈으로 환산해가 받을 수 있는 거 한 가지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꿈의 법칙은 또 무슨 뜻이죠?
250원이 500원 되면 곱을 벌는 거 아니에요? 곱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250원에서 500원이 되니까.
예, 예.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예, 예.
단순한 곱이 아닙니다.
예, 예.
그러면 우리는 그 1,000만 원을 투자를 하게 되면은 2천만 원이 된다는 거죠.
예, 예.
아까 250원짜리 500원이 되는 거나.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1,000만 원 투자하면은 2천만 원이 되면은 곱이기 때문에 곱의 법칙이 성립하죠.
예, 예.
그런데 1억을 투자하면 어떻습니까?
1억을 투자하면 또 1억을 벌잖아요.
1억. 예, 1억 하면 2억이 나오죠.
근데 앞에 1,000만 원에 비해서는 10배가 돼야 안 돼요.
10배가 되죠.
단위를 높이면 10곱의 법칙이 되죠.
아, 그러면은 돈 단위가 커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1억을 투자하면 2억이 되듯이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3억에서 3천까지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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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은 1억 5천을 더 투자, 이제 예를 들어서 이 3천까지 보태서 1억 5천 투자하면 3억이 바로 보충이 된다는 그런 의미네요.
예. 그렇죠. 그런데 그래가는 보충이 안 됐죠. 왜냐하면은, 그 1억 5천이 원금이 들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1억 5천, 만약 3억을 투자하면 3억을 벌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뭐 당장, 본전 잡고도 남죠.
근데 이제 이분은 그래가지고 선생님 말씀을 잘 안 들었습니까?
안 되는 것 같고요. 옆에 있으면 우리 제자가 오히려 선생님, 저도 이렇게 투자를 하면 어떻습니까?
예, 예, 예.
할 때, 이거는 정보기 때문에 아무나 투자할 수가 있죠.
어, 그러면 남의 꿈을 가지고도 이렇게 정보 들으면 바로 들어가도 된다 그 얘기네요.
비 올 때 남 우산 한다고 비 맞습니까? 똑같죠.
아, 그 원리구나.
예, 예, 활용이죠, 활용.
예, 잘 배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여러분에게 또 좋은 사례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